다음에 이 아저씨가 보이는데 이 아저씨와 대화 볼게요. 이 아저씨와 대화하고 그 <laughs> 자꾸 호수라네요. 분수가 있는 그 타운센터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아저씨는 잡상인인 것 같네요. 아니면 골동품 상인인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무래도 골동품 상점인 것 같은데, 그 물건, 골동품을 찾으러 온 게 아니라 고양이를 찾으러 왔다고 설명해 주네요. 고양이 이름은 검은색이, 아니, 고양이 이름은 검은색이 아니라, 고양이 이름은 입이고, 검은색이라고 설명해 줬어요. 마요이랑 함께, 루크가. 또 무슨 퍼즐을 풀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캐릭터마다 레이튼 교수님 게임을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캐릭터 터치하면 빨간색 느낌표가 뜨는 때가 있고 안 뜨는 때가 있거든요. 근데 빨간색 느낌표가 뜨면 퍼즐이 있다는 뜻입니다. 일단 마이하고 루크가 자신 있는 모습으로 퍼즐을 푸는 것 같아 보이네요. 뭐야, 왜 지팡이를 흔들흔들거려, 이 아저씨는. 이번에는 이 퍼즐이구나. 26번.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 게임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알아서. <laughs> 근데 이 퍼즐은 제가 도저히 풀을 수가 없었는데 거의 맨 끝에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이해를 못해가지고 제가 멍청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밑에 나온 스크린을 말을 설명해 드릴게요. 8마리의 쥐들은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졌습니다. 파란색 그룹은 좋고 정직한 쥐들이 있고요. 주황색 그룹은 사악한 쥐들이 있습니다. 위에 그 뭐지? 위에 예제를 보가지고 8마리의 쥐들을 알맞은 그룹에 나눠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위에 보시는 것 같이 옷들이 입고 있죠? 제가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이 쥐 있잖아요. 제가 지금 터치하는 쥐, 이 쥐가 위 스크린에 보시면 왼쪽 위에 왕관 있잖아요. 근데 몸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옷 입은 그대로 나눠야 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뭐냐면 이게 위 스크린에 잘 보시면 <laughs> 여러분들 이게 좀 찾기 너무 어려워요. 일단 이게 스포일러이긴 한데 여러분도 한번 다른 여러분들 게임은 안 하시니까 그게 답이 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답을 말해드릴게요. 이 쥐들이 위에 스크린에 보시면 꼬리를 잘 보세요. 어떤 쥐들은 꼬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있고, 어떤 쥐들은 꼬리가 이렇게 일자 직선보다는 메모에서 설명드리겠다. 어떤 쥐들은 막 꼬리가 이렇게 생겼고요. 어떤 쥐들은 막 이렇게 말진 않은 꼬리잖아요. 근데 그건 줄 알고, 옷차림이 아닌 그건 줄 알고 얘들을 나눠봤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이제 중요한 그 답은 쥐들의 그 꼬리가 가리키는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서 착한 쥐들은 꼬리가 위쪽으로 가리키고 있고요. 나쁜 쥐들은 꼬리가 밑방향으로 가리키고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제가 윗스크린에 메모를 해두지 못했지만 예를 들어 첫 번째 쥐는 이렇게 위로 포인트 있고, 두 번째 쥐는 이렇게 돼 있고, 세 번째 쥐는 이렇게 밑으로 가지만 결국엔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이런 꼬리도 있고, 하여튼간에 그 꼬리를 위쪽으로 올려놓는 쥐들하고 꼬리를 밑으로 내밀고 있는 쥐들을 이렇게 분리하면 됩니다.
Let's do it, Luke.
이번엔 루크하고 마요이가 같이 푸네요.
Yes! We did it!
해냈어 라고 <laughs> 소리쳐요. 자라 nicely done이라는데 말장난하는 거예요. 원래 영어는 nicely done인데 G가 mice거든요. 그래서 영어 말장난 했네요, 게임이. 자, 잘하셨다 그 뜻이에요, 결국에는. 그렇다면 저는 교수님의 새로운 조수입니다. 조수예요 라고 하네요. 아, 그건 아니라고 해. <laughs> 루크가 교수님은, 조수는 한 명밖에 없다고 이렇게 우겨가지고, 마야가 그 레이튼 교수님의 조수가 될 수 없도록 막아버리네요. 나는 고양이를 보진 않았어. 하지만 나는, 또, 분수에서 검은 고양이에 대해 노래를 부르는 그 노래를 <laughs> 들었다 하네요. 그렇다면 제가 그 타운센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타운 스퀘어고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타운 스퀘어인가? 타운 센터가 아니라? 여기 분수가 없네요. 기사들이 저쪽에서 탑을 막고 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히든 코인을 저번에 안 찾았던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여기 어디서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굴뚝이 하나 있고요. 혹시 저 탑에 하나 있을까요? 없네.
여기 상자 속에, 아, 안돼, 상자. 상자 속에 하나 있고, 여기가 타운센터로 가는 길이 아닌가? 혹시? 히든 코인 하나 어딨지? <laughs> 히든 코인은 숨겨져 있는 그 동전이에요. 그대로 번역하자면, 아, 모르겠다. 한 개는 나중에 찾아야지. 지도를 보면 히든 코인이 나와 있는 숫자가 보여요. 위에 스크린 보이시죠? 숨겨져 있는 퍼즐은 0개 있고, 힌트 코인들은 3개 있고, 3개 중에 3개를 찾았다고? 그러면 여기서, 분수네? 여기가 아닌가 봐요. 분수는 있긴 한데, 그렇다면 제가 이쪽도 분수가 있구나. 여기가 타운센터네요. 제가 타운센터 위치를 몰라서 그랬네요. 기사가 있네요. 분수 위에. 여기는 히든 코인을 찾았으니까 여기 앞에 그 음악을 연주하는 아저씨에게 대화해볼게요. 밴조 같은 거를 연주하네요. 작은 기타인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캐릭터가 말하는 거는 조금 사투리라서 번역하기가 조금 제가 약간 어려울 때가 있고, 그런데 이 점은 <laughs> 양해해 주시길 부탁해드려요. 프랑스어를 하네요. 제가 이건 발음은 못해가지고 프랑스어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은퇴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데 또 노래 부르시네요. 일단 노래의 의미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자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놀라네요, 아저씨가. 일단 노래를 하면 이게 수수께끼의 말을 해요. 빨리 퍼즐을 풀고 싶은데 이거는 다 넘어가 있습니다. 일단 마요이가 무슨 대화를 하는지 알겠어요. 이 음악가를 연주하는 아저씨가 라이벌이 나타났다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라이벌이 다른 사람이 자신보다 더 연주를 잘해가지고 자신이 은퇴해야 된다 그런 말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요이하고 루크는 심사하네요. 연주를 얼마나 잘하는지.
드디어 퍼즐 푼다. 무슨 퍼즐일까요? 이거 뭐 벽화, 이거, 이름이 있었는데, 이거 막 교회나 성당에 달려있는 거거든요? 한국어로 이름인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여튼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스테인글래스, 스테인글라스지? 스테인글래스 창문이 4개의 색깔이 있습니다. 위에 그려진 것처럼 비슷한 스테인글래스 창문을 만드세요. 서로 닿는 색이 다르게 말이에요. 각각의 색깔이 어디로 가야 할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이게 색깔을 물감으로 색칠하는 거네요. 근데 하는 노트로 노란색은 단 한 번밖에 쓸 수 없습니다. 라고 하네요. 일단 이미 색칠해진 공간을 다른 색으로 색칠하면 색깔이 바뀐답니다. 그래서 두 색깔의 예를 들어서 이거하고 이게 이렇게 서로 이어지잖아요. 근데 이 터치하는 색깔이 서로 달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이 초록색을 만났거나 파란색이 파란색이 만나거나 같은 색깔이 서로를 터치하면 퍼즐을 실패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이렇게 주위를 제일 많이 터치하고 있는 중간 부분을 제가 한 번밖에 못 쓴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하고 파란색으로 하고 초록색으로 하고 파란색으로 하고. 이게 퍼즐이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어요. 초록색으로 하고 빨간색으로 하고 파란색으로 하고 빨간색으로 하고 파란색으로 하고 초록색으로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했네요. 이거 되게 쉬워요.
See what you think of this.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퍼즐을 엄청 빨리 풀었네요.
Professor, I did it!
여러분들도 한 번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잘하셨어요. 꼭 이게 이런 색으로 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색깔이 서로를 같은 색깔을 닿으면 안 되기만 한 조건을 충족시켜주면 되니까. 그나저나 저는 빨리 이비를 찾아야 되는데 이비는 어디 숨어있는 걸까요? 마요이하고 루크가 응원하네요. 저 아저씨가 연주하고 있는 음악을 더욱더 듣고 싶다고 그래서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 아저씨가 빨리 그 고양이에 대해서 말을 해줘야 되는데 언제 고양이에 대해 물어보려나? 노래 그만, 노래 작작하고. <laughs> 마요이가 다른 음악가를 연주하는 사람이 있다네요. 일단 그 다른 연주하는 사람이 어깨에 앵무새가 있다 하는데, 앵무새, 인고새보다는 앵무새가 있다네요. 이제 그 아름다운 검은 고양이에 대해서 대화하는데, 세 명의 기사들이 고양이를 쫓아갔다 하는데, 죄송합니다. 고양이는 너무 빨라서 도망갔다 하네요. 그걸 거야, 루크. 이비는 그 메인 스트리트, 주 길가로 갔어야만 할 거라고. 여기에 장소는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잘 못하면 그냥 영어 이름으로 말하도록 할게요. 타운 센터랑 같이. 그래서 메인 스트리트로 가도록 하세요. 그리고 밑에 설명에 나와 있었습니다. 하면 메인 스트리트는 이쪽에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 타운 스퀘어고요. 여기가 아닌가 보구나. 여긴 쇼핑 area 위쪽인가? 아니네. 여기 대도서관 입구고 밑으로, 아무도 밑에인가 봐요. 여기네. 일단 이쪽에서 이비가 있는지 볼게요. 여기 세 명의 기사들이, 아, 또 퍼즐 풀어야 돼. 이 세 명의 기사들이 무슨 말을 할까요? 그 고양이를 어서 찾지 않는다면 우리에게서 도망갈 거야. 이봐, 그냥 한번 조금만 쉬자고. 내가 그 고양이를 얼마나 많이 쫓을 생각이지? 만약에 우리들 그 보초한 곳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대장님은 우리를 혼낼 거라고. 그래도 그 고양이는 길을 잃은 것 같아 보였어. 분명히 그 사람들과 동물들을 구해내는 게 우리들의 의무 아닌가? <laughs> 좌절하네요. 또 다른 보초병들이. 하여튼간에 무슨 퍼즐을 풀어야 할 것 같아요. 이 기사들은 고양이에 대해 대화하고 있어. 그래, 나는 그들의 이비에 대해서 말한 것 같아. 그들에게 물어보도록 하자. 실례하겠습니다. 보초병님, 병사님, 당신은, 아니, 저희들은 고양이를 찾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고양이에 대해서 말한 것을 엿들었답니다. 검은 고양이, 그 다음에 보라색 스카프를 목에 두르고 있는 고양이를 찾는다고 설명하네요. 이봐, 잠깐만. 쟤네들은 바넴 신문관에게 힘든 시간을 줬던 사람들 아닌가? 아하, 그들이 맞아. 맞다고. 그들은 그 변호사님과 같이 있었어. 우리들에게 무슨 일이 있지? 어서 떠나라. 아니면 <laughs> 우리들 혼날 거라고 <laughs> 하는데, 거짓말을 치네요. 여러분이 찾고 있는 건 저희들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그런 식으로 말했어요.
그냥 저희들에게 말씀해주세요. 우리들은 그녀를 찾아야만 한다고요. 네가 물어보고 싶은 만큼 물어봐도 돼. 하지만 우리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우리들은 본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어. 라고 하면서 퍼즐이 시작되네요. 이번 퍼즐은 28인데 위에 스크린에 기사가 <laughs> 생김새보다 다른 거로 나왔어요. 하나는 날씬하고 키가 크고 하나는 뚱뚱하고 몸집이 크며 하나는 그냥 난쟁이에요. 세 명의 성격이 나쁜 기사들, <laughs> 성격이 안 좋은 기사들은 이비를 길가를 돌아가는 것을 봤다고 주장합니다. 슬프게도 그들은 협동적이지 않고 그냥 이상한 단서들을 줬다네요. 밑에 지도를 써가지고 지도와 기사들의 힌 clue, 그러니까 단서들을 써서 마을의 이비의 길을 찾도록 하세요. S부터 시작해서 그 고양이 아이콘에서 끝난다고 하네요. S 아이콘을 터치해가지고 길을 가라는데 길을 지우고 싶으면 스타일러스 펜을 뒤로 다시 옮기라 하네요. 당신은 똑같은 길을 다시 갈 수 없다 합니다. 길을 그리는 게 끝났다면 밑에 submit이 이제 답 완료, 제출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사들의 단서를 써가지고 길을 찾아야 된다는데, 일단 첫 번째 거는 어떤 동상 앞에서 좌회전을 했다고요. 두 번째 거는 집이 4개 있는 곳에서, 집이 4개 있는 곳이라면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이게 직선으로 갔다고요. 두 번째 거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또 동상 앞에서 일직선으로 갔다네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쪽이든인지 모르겠지만 일직선입니다. 삼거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쪽인 것 같아요. 방향이 일직선으로. 하여튼간에 한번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모로 찾을게요. 일단 이쪽에서 밑으로 내렸고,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죠. 그 다음에 이게 아닌가? <laughs> 이렇게 길을 여기서 겹치잖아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꼭 순서대로는 아니어도 되나? 이게 이쪽으로 가면 이게 1번일 거고, 이쪽으로 가면 이게 2번, 이게 세 번째 단서죠. 실수해버렸네. 잠시만요. 3을 제대로 쓸게요. 세 번째 단서고, 그렇다면 이쪽으로 쭉 가면 이 부분이 두 번째 단서고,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는 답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제출해 볼게요. 왜 안 돼? <laughs> 맨 끝에 까먹었네요. 하나 조금 더 그리는 거를.
Let's do it, Luke.
이렇게 정답입니다.
Yes! We did it!
결국에 기사들이 줬던 힌트를 순서대로 안 했어도 됐네요. 첫 번째, 왼쪽 거하고 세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퍼즐을 풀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다는데 우리들은 말해주지 않을 거야. 응? 뭐지? 라고 놀라네요. 우리들은 이비가 어딘지 찾아냈어요. 찾아냈어 봐야. 그리고 우리들은 그녀가 어디 간지 알아. 그렇지 않니? 나는 그렇다고 분명히 그래. 그녀는 타운스퀘어로 돌아간 것 같구나. 안 돼. 우리들은 너에게도 말을 해주지 않았다고. 어떻게 찾아냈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라고 생각하네요. 보초병이. 병사가. 그리고 마지막은 프랑스어 불어로 끝낸 것 같은데 어서 빨리 이비를 찾자 합니다. 지금은 이거는 대사를 못 넘어가네요. 너도 알듯이, 지금 제가 이 녹화를 너무 많이 오래 해가지고 목이 말라지나 보네요. 그러면 일단 제가 이비를 찾고 이번 화를 마치도록 할게요. 타운스퀘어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비가 없는데. 타운스퀘어구나. 여긴 타운센터, 잘못 왔어요. 타운스퀘어 느낌표 <laughs> 여기 있는 곳으로 와야 되는데 이상한 곳으로 가버렸네요, 실수로. 그래서 루크하고 마요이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이비를 찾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크로우 대신문관이 여기 왜 계신데 왜 계실까요? 대신문관님, 다크로우 대신문관님? 이라고 놀라는데, 당신 두 분이시군요. 여러분, <clears throat> 잠시만요. 지금 너무 돌아다니기에는 늦지 않았냐고 물어보시는데, 아무래도 저 여기서 이번 화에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크로우 신문관과 대화하면 이번 화가 길어지기 때문에 다크로우 신문관하고 이비는 다음 화에 찾도록 하겠습니다.